안녕하세요. 노래 부르는 유튜버 판규입니다. 오늘 들려드릴 곡은요, 이진성님의 리메이크한 곡 흰수염고래란 곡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알림 감사합니다. 열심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은 연못에서 시작된 길, 바다로 바다로 갈 수 있음 좋겠네. 어쩌면 그 험한 길에 지칠지 몰라. 걸어도 걸어도 더딘 발걸음에 너 가는 길이 너무 지치고 힘들 때 말을 해줘. 숨기지 마. 넌 혼자가 아니야. 우리도 언젠가 흰수염고래처럼 헤엄쳐 두려움 없이 넓은 세상 살아갈 수 있기. 그런 사람 이기.